자, 택배회사에 근무하는 어느 직원이 수레를 이용하여 창고에 쌓여있는 10, 20, 30kg의 세 종류의 상자를 차까지 나르려고 하는데 이 직원이 한 번에 50kg씩 수레에 실어 차까지 나른대. 이때 순서를 고려해 싣는데, 자, 그럼 봐봐. 자, 봐봐. 자, 50이야. 자, 먼저 50 하는 거 한번 케이스 한번 나눠볼까? 50. 50은 그러면은 먼저 30짜리가 있는 경우, 두 개는 안 되니까 30 하나하고 20짜리 하나. 맞아? 자, 또 보자. 30짜리 하나하고 10짜리 두 개. 되니? 그럼 30이 포함된 게 이거밖에 없는 거죠? 자, 두 번째. 이번 30이 없는 경우 볼게. 30이 없는 경우. 그럼 20짜리 있는 경우, 20짜리가 몇 개 있는 경우? 두 개 있는 경우는 이런 거 될 것이고, 20짜리가 하나 있는 경우는 10이 몇 개 있는 거야? 세 개 있는 거지. 되니? 그럼 20짜리가 이제 하나 있는 거 끝난 거지, 이제. 자, 그러면 세 번째는 20짜리가 뭐야? 없는 경우는 10짜리 뭐야? 5개. 일단 지금 수레에 실는 거는 지금 그러니까 수레에 할 수 있는 건 이 5가지밖에 없는 거야. 근데 자, 수레를 상자의 순서를 고려한대. 그럼 얘는 봐봐. 30, 20이거든? 그럼 30 먼저 하는 거, 그러니까 30, 20, 20, 30 몇 가지인 거야? 두 가지. 그러니까 원래 이거 나열시키는 경우 있는 거야. 나열시키는 건데 얘는 두 가지겠지. 자, 얘 몇 가지겠니? 세 가지지. 30, 10, 10, 10, 30, 10, 10, 10, 30. 근데 이거 배운 사람들은 이거 뭐야? 31. 맞나요? 원래는 이것도 나열시키는 방법 있어요. 이거 세 가지. 됐니? 됐나요? 자, 이거 몇 가지? 똑같은 패턴이죠? 예, 세 가지. 이거 몇 가지? 네 가지. 됐나? 왜냐면은 20을 처음에 넣느냐, 두 번째냐, 세 번째, 네 번째냐. 네 가지 있는 거지. 몇 가지? 한 가지. 자, 그럼 우리가 수학에서 케이스를 분류했으면 케이스를 분리한 건 다 더하는 거죠. 맞습니까? 자, 얘는 5 될 것이고 7이니까 5 더하기 7 더하기 1 돼서 답은 얼마? 13가지. 답 몇 번이다? 5번이 정답이다. 됐지? 됐지?